아니야, 이 사람 아니야?
맞아.
실험이
언제나
근데 나랑 왜 만나지?
시작되었습니다.
한 발 앞서는 거야.
이천칠백인데?
이천칠백인데? 나도 너 만났잖아.
뭐야. 아니, 야, 나랑은 천 점 차이 나잖아, 저분이랑.
너랑 나랑도 한 팔백 점 차이 났었어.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금금님! 계십니까? 금금님.
연습하고 갈 시간은 없겠지? 어느 쪽일까? 한 장소에 이렇게 모여 앉으면 답답하지 않을까?
희만 하시는 거.
이 정도야 간단하지. 뭐가 들었지? 제법 쓸만하겠군. 이 정도야 간단하지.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이 정도야 간단하지.
랭킹 육 등인데 나를 왜 만나는 거야, 근데?
나쁘지 않은걸.
전체 랭킹 육이라고?
어. 저도 랭킹 육 등이라고 저기 적혀있잖아.
뭘 숨겨놓은 거지?
뭐 만나고 싶어서 만났나 보지.
나쁘지 않은걸.
보여줘. 너의 나딘을.
뭘 숨겨놓은 거지?
응? 내 나딘 시들었어.
목표 조준, 장전 완료.
몰라봐.
뭘 숨겨놓은 거지?
일 분 후
레이저 포인트, 레이저 포인트.
나한테 선생님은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그니까.
표범, 늑대, 사자였어.
나왔잖아.
어느 쪽일까?
라이터 먹고 올걸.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그래서 아, 라이터 압수해야 되는데.
또라야, 스태미나 관리하자.
얘한테 관리하고 있어. 그래서 스태미나 맛있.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좀 시험해보고 싶은데. 내가 봐도 꽤 잘 만들어졌네.
이게 무기 나왔다.
꽤 뚫어주지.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어? 피오로 잡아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보여주나?
완료. 조준, 발사.
아.
침대보다 바닥에서 자는 게 더 익숙해.
어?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미안해, 친구. 미안해, 친구.
화면 돌아갔어.
이거, 이거 잡으면 평타는, 안-
화면 돌아갔어.
나쁘지
평타는
새 금지 구역이
않은 걸.
안, 안 세지는 거지.
지정되었습니다.
응?
그냥 거리가 늘어나는 거야. 평타는 안 세져?
숲에서 배운 걸 이렇게 써먹게 되는구나.
평타? 평타도 안 세질걸?
그냥 Q, 데, Q 데미지만 세지는 거야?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그런 걸로 아는데.
데미지랑 길이?
이런 곳에도 숙소가 있네.
길이는 내 무기가 시야가 넓-, 넓어서 길이가 저렇게.
나쁘지 않은걸. 뭐가 들었지?
평딜도 세진다고요? 평딜도 세진대.
조준, 발사.
미안해, 친구. 조준, 발사. 설치 완료.
리다이리는 좀 그래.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
리다이리는 좀 그래.
내가 봐도 꽤 잘 만들어졌네.
오늘 몇 시까지 방, 방송할 거야? 그냥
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
존나 무서워.
리다이리?
리다이린이 제일 무서워.
온통 바다 냄새가 나.
이게 더 세 보인다.
목표 조준, 장전 완료.
근데 리다이린은 애초에 든, 탄탄해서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뚜란 잡지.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특별한 잡지가 아니라 나디는 붙으면 무기 스킬 없으면 떼낼 수가 없어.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숲에서 배운 걸 이렇게 써먹게 되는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잘 떴다, 야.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원래 이렇게 떠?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못 찾는데. 포스코?
아니 운석.
제대로 살펴봐야겠어. 꿰뚫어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씨발.
설치 완료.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울부짖.
스위치 이겨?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와이어 발사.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첫 번째 사냥감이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퓨라 근처에 있어?
알았어.
쉬었다 가자. 온통 바다 냄새가 나.
걔도 잡겠다.
세 번 빗나갔다고요? <laughs> 내가 궁이 없어서.
나, 나 얘 화낼까봐 말 안 했는데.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잡았으면 됐지 뭐. 아, 저 근데 안 빗나갔으면 더 빨리 잡았겠다.
네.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아, 키아라도 좀. <gasps> 키아라 존나 잘 컸어.
제법 쓸만하겠군.
너도 잘 컸는데?
덴바바. 아니 덴바바. 템이잖아.
쟤 습작이 사야. 습작이 사야, 근데. 너가 이겨.
<clears throat>
설치 완료.
널 믿어.
널 믿으란 말이야. 이 바보야.
꿰뚫어주지. 울부짖어라. 이쪽이야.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것이야.
그래, 믿으란 말이야. 보여줘.
두 번째는 처음보다 쉬운 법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의 늑대들을 믿어. 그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쉬었다 가자.
바로 그거야. 그게 너야.
<laughs> 이게 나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또 웃어. 그래. 그렇게 게임해야지. 하루 종일 이 씨발 이러고 게임하고 있으니까.
모래가 곧군. 이건 기본적인 생존 방법이야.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그래서 내가 솔로 하지, 솔로 하라고 한 거야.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분노 조절.
조준, 발사.
맨날 막 게임하면서도 아이 씨발, 야, 야, 왜 나만 그러냐, 이 씨발 이러고 있으니까.
아,
살아남기 위해서는 걸리면 볼만하겠군.
어? 그래 안 그래?
꿰뚫어주지.
심판을 받으라!
분노조절 장애래. 개새끼.
울부짖어라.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보여줄 거지? 밀어 밀어 밀어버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세 마리, 아니 세 명째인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렇지.
아, 씨발.
야, 주변에 주변 리다이린 온다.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주, 리다이린 온다. 뺏어 뺏어 빼, 뺏어 정비해.
알아, 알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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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그래, 그렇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쟤 뒤진다. 야, 근데 쟤 습작 육, 육밖에 안 됐어.
이건 기본적인 생존 방법이야.
리다이린. 너 가지고 놈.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치즈케이크 안 먹어?
응?
치즈케이크.
아니, 먹을 칸이 없어서.
오 번에 있는 걸 버리는 건 어때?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중요해, 저수?
걸리면 볼만하겠군.
아, 깨비. 야, 무기 스킬 있다? 무기 스킬 있고, 궁, 궁 떴다? 너가 이겨.
조준, 발사.
보여줘. 어, 뒤에 좀 들어가 봐.
조준, 발사.
계산 좀 하라고?
이건 기본적인 생존 방법이야.
보여주나? 허허.
조준, 발사.
한번 밀어주고. 그렇지.
조준, 발사.
붙어, 이로. 궁 키고 붙어.
아, 조용히 해.
할 수 있어. 이, 이, 이.
중심 잡기가 힘드네.
궁 키고.
조준,
궁 키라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궁 켜.
피 냄새가
도착합니다.
궁 언제까지 아낄 거야?
아, 좀! 너, 씨, 조용히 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렇지. 글레이셜 슈즈.
조용히 해. 레이셔 슈즈 누가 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래, 저, 저 리아님이 그러시잖아.
꿰뚫어주지.
궁 키라고.
네, 친구.
답답해 죽으려고 하시잖아. 뭐 죽고 나서 궁 킬 거야?
몸이 가벼울 정도만 충분할까?
조용히 해.
아, 씨발, 분수에 정신을 못 차리겠네.
모래가 곱군.
이렇게, 이렇게 줘봐. 내가 좀 맞는 말만 한다고 하잖아. 속 시원하게 시청,
아니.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시청자들이 긁고 싶은 부위만 긁어드리고 있잖아, 지금. 하루 종일 랜코드 돌리면서 아이 씨발 이러고 있지 말고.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어? 제키? 제키 이긴다.
꿰뚫어 주지.
아, 존나 빨라.
그냥 궁스킬 박아버려. 그렇지. 아,
어.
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고장났나?
온통 바다 냄새가 나.
너,
아니, 이를 왜 안 쓰는 거야?
너 못 따라가, 있어도.
아니, 이 선 이를 쓰고 D를 받고 Q, Q를 널려야지.
이건 기본적인 생존 방법이야.
어, 답답해.
나가.
뭘 숨겨놓은 거지?
훈수충 다 꺼져.
차분해지는군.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아니, 오 번 좀 버려.
넌 왜?
사람 냄새가 짙군.
뭐 할 거야? 세템 충분해, 지금.
꿰뚫어 주지.
아, 그리고 포스코 하루 종일 가지고 있을 거야?
어.
뭐, 말아도 에메랄드라도 만들어.
미안해, 친구.
에메랄드 타블렛이라도.
제대로 살펴봐야겠어. 뭘 숨겨놓은 거지?
보고 싶다.
내가 알려줄게. 트럼프 카드는, 트럼프 카드는 번화가에서 나오고,
미안한데 트럼프 카드 여기서 나와.
뭘 숨겨놓은 거지?
멍청아.
나왔잖아, 지금 저 위에. 이 바보야.
아니, 니가 번화가라며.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이 숲 가. 숲 가서 꽃다.
조준, 발사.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리아님, 이 방송 존재미죠? 저 같은 게스트가 있으니까.
조준, 발사.
제키다, 제키다. 이번에 놓치지 않을 거지?
침대보다 바닥에서 자는 게 더 익숙해.
보여줄 거지? 아니면 그냥 피해서 숲을 가서 꽃을 따.
중심 잡기가 힘드네.
어?
어느 쪽일까?
굶, 굶겨, 굶겨. 이 쓰고 굶겨.
물기지.
그 뒤로 박아, 벽에다가.
조준, 발사.
이긴다고. 이 바보야.
했는데.
이 겁쟁아.
와이어, 발사.
자자자, 이, 이쿨 돈다, 이쿨 돈다.
침대보다 바닥에서 자는 게 더 익숙해.
자, 한 번 더 E, Q. 빵, 풍. 끝까지 추노. 아니, 여기까지 하고, 우리,
신제기, 씨.
좀 쉬다 갈까?
야, 리다이린도 있다. 우리 숲 가자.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숲에도 사람 있어.
알아 좀.
살아남기 위해선
알아 좀 제발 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버텨야겠어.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뭐가 있지?
그래서 꽃 따, 꽃.
대박.
저거 이제 리다인이 온다. 너 지금 궁 빠졌는데 리다인이랑 만나가지고 리다인한테 취, 그 뭐야 침묵당하고 그 다음에 죽어가지고 아 리다인이 존나 세 씨발 또 이런다.
온통 바다 냄새가 나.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침대보다 바닥에서 자는 게 더 익숙해.
어, 궁 떴어, 궁 떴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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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시.
제대로 살펴봐야겠어.
아
내 거임.
어쩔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포스코 진짜, 포스코 진짜 하루 종일 종일 그냥 포스코로 놔둔다 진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템 안 만들고.
좀 쉬다 갈까? 조준, 발사.
그죠? 그냥 두리번 두리번
뭐가 들었지? 설치 완료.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갔다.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애쉬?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차분해지는군.
나 처하고 있네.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리아님 참아요. 속이 경일기에.
뭘 숨겨놓은 거지? 숲은 내 고향 같은 곳이지. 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 뭐가 들었지? 살아남기 위해선 어쩔 수 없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가 들었지? 이쪽이야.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조준, 발사. 꿰뚫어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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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준, 발사.
꿰뚫어 주지. 와이어 발사. 조준 발사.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이런 걸 쥐고서 질 순 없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뭘 숨겨놓은 거지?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바닥쳐.
울리잖아. 어느 쪽일까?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굳이 멈춰설 필요는 없어 보이는군. 그냥 뛰어갈까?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정신 안 먹어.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먹어도 돼.
목표 조준, 장전 완료. 내 사냥감은 어디에 있지? 조준, 발사. 줄 수 없지만 필요한 희생이었어.
<laughs> 너희 오빠가?
이건 기본적인 생존 방법이야.
둘 다 나 물면은 살 수가 없는데.
모래가 곱군. 걸리면 볼만하겠군.
어, 왜?
와이어 발사.
왜 씨발 저한테 그러세요. 이기 전에.
설치 완료. 모래가 곱군. 조준 발사. 조준 발사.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조준 발사.
손 시려.
중심 잡기가 힘드네. 걸리면 볼만하겠군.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쓸만한 재료가 있으면 좋겠는데. 걸리면 볼만하겠군.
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모래가 곱군. 걸리면 볼만하겠군.
아니 왜 쟤네 둘이 안 싸우냐고 씨발.
제대로 살펴봐야겠어. 설치 완료.
왜 쟤네 둘이 안 싸우는데.
목표 조준, 장전 완료. 조준, 발사. 설치 완료. 꿰뚫어 주지. 이쪽이야.
아니 왜 니네 둘이 안 싸우는데 씨발. 아 족같아.
온통 바다 냄새가 나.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사냥감이 하나 줄어버렸군. 뭘 숨겨놓은 거지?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조준, 발사.
중 하나를 조질 수 있어야 조지지.
모래가 곱군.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목표 조준, 장전 완료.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 주세요.
꿰뚫어 주지. 울부짖. 조준, 발사. 뛰어야겠는데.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걸리면 볼만하겠군.
많이 아플지도 몰라.
꿰뚫어 주지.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걸리면 볼만하겠군.
어.
이쪽이야. 조심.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씨발.
어디서 나타나는 거지? 결국 사냥당하는 건 내 쪽이었던 건가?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